람보르기니 우루스 차량 휠입니다. 휠 한쪽 라인에 휠 스크래치가 발생하여 저희 휠 일일구 강남으로 휠 수리하기 위하여 방문하였습니다. 휠 색상이 블랙 유광 색상으로 휠 복원 시 새로 블랙 유광 색상으로 휠 분체 도장 진행하겠습니다. 이 정도 휠 상처는 새로 휠 분체 도장하면 신품처럼 깔끔하게 원상 휠 복원이 가능합니다. 람보르기니 우루스 휠 종류가 여러가지가 있지만 휠 표면이 도색으로 되어 있는 휠은 여러번 무한정 휠 복원이 가능합니다. 표면이 다이아 커팅 휠은 한두 번밖에 복원이 되지 않습니다. 휠 특성에 따라서 휠 복원 방법이 틀리게 진행됩니다. 블랙 유광 도색 전 표면 처리한 우루스 휠입니다. 블랙 색상은 기본 분체 도장으로 휠 도색이 진행됩니다. 현재 분체 도장 중입니다. 보통 우루스 휠 단색으로 도색된 휠들은 평균 여섯 시간 정도 소요이고 예약하고 방문하시면 당일 출고하여 드립니다. 휠 일일구 강남은 람보르기니 휠 국내에서 제일 많이 수리 복원하는 업체로 확실한 품질로 휠 도색 복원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하여 주십시오. 깔끔한 품질을 보장합니다. 또한 휠 도색된 휠 에이에스 발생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. 그만큼 품질을 보장하고 있으니 믿고 방문하여 주십시오. 정식 허가된 전문시설에서 확실한 휠 도색을 보장합니다. 일반 무허가 업체들과 비교가 불가합니다. 휠 일일구는 주 업종이 휠 도색, 휠 복원으로 타 업체들처럼 덴트, 광택, 휠 타이어 업체가 아닙니다. 휠 도색 한 분야만 이십삼 년 동안 발전시켜온 휠 일일구입니다. 믿고 맡겨주십시오. 국내 최고 품질을 보장합니다.